맨날 좋은 차 리뷰하다가 화물차 리뷰하니까 말도 잘 안 나오고. 네, 단종되었습니다. 23년 11월부터 디젤 엔진 생산은 중단한다고 합니다. 제조사에서는 대기오염 규제 강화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강화된 배출가스 규제를 맞출 수가 있고, 맞추려면은 차량에다가 추가 장치를 하거나 개발을 하면 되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1톤 트럭의 가성비로는 그렇게 어울리지 않는다고 제조사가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3.5톤 이하 차량의 충돌 테스트 법규가 바뀌어서 어차피 외형이 바뀌어야 해서 예전 리베로처럼 보닛 타입으로 풀 체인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중고 디젤 차량이나 아니면은 신차라도 새로 나올 LPG 차량을 사시면 되나 생각합니다. 다만 전기차는 권하지 않습니다. 근데 좀 사실 안타까운 게 1톤 트럭은 단순한 승용차가 아니다 보니까 나름 생계형으로 운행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업무에 필수인 차량들이 많을 텐데, 분명히 또 이게 전기차가 나오고 또 터보가 나오면은 가격이 오를 건데 좀 우려스럽긴 합니다. 아마 신차 나오면은 금액이 많이 오르겠죠. 한 발 앞서가는 W오토 대표님이 벌써 포터와 봉고3 1톤 차량을 매물을 많이 확보해 두셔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 사업 잘하시는 분들은 역시 한 수 앞을 내다보는 것 같습니다. 포터 디젤이 단종이 되었습니다. 봉고3도 마찬가지고. 아마 좀 1톤 트럭을 필요하시는 자영업이나 개인 사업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대안이 중고차를 구매하거나 아니면은 내년에 나올 전기로 바뀌는, 그리고 LPG로 나오는 이제 신형 포터를 하시거나 방법이 있는데, 그래서 1톤 시장이 매 차량 신차 판매량에서 항상 top 5에 들 정도로 판매량이 많습니다. 그만큼 많은 자영업자들이, 많은 개인 사업자들이 차를 구매하시는 건데, 지금 당분간 신차가 없다 보니까 요 중고차들이 가격이 좀 오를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1톤 트럭을 이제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자가용과 다르게 생계형으로 혹은 업무적으로 활용하신 분들인데, 이분들이 전기차 포터를 이제 처음에는 보조금 때문에 많이 구매하시다가 지금 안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막상 이제 일반적인 개인 자가용 전기차도 충전에 대한 불편함이 많은데 포터나 이 봉고 같은 이런 화물차일 경우에는 특히나 충전이 불편합니다. 주행 가는 거리가 적재를 했을 경우에는 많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차량 특성상 업무적으로 움직이는 건데 업무를 보는 도중에 30분, 1시간 정도 또 충전을 해야 되는 이런 부분도 생길 수가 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1톤 트럭을 구매하셨던, 전기차를 구매하셨던 많은 분들이 다시 차가 그게 안 맞아가지고 손해를 무릅쓰고 차를 되파는 경우로 중고 매물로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가격은 많이 지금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1톤 트럭을 선호했던 기존 차는 전부 디젤이었습니다. 지금 이 차도 디젤이고 디젤, 저 뒤에 있는 봉고3 한 대는 LPG 모델인데, 아마 요 디젤로 된 이 1톤 트럭 차량 가격이 조금 더 상승하지 않을까. 그래서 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 서두르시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게 2017년식 포터2 지금 주행거리 5만 킬로 된 1인 차주 차량, 무사고 차량, 깨끗한 차량이 있는데 이 차 지금 판매 시세가 대략 1,100만 원 정도 합니다. 여기 있는 19년 5월식, 방금 봤던 디젤 차보다는 2년 정도 더 새 거인데도 불구하고 차량 금액은 거의 판매 비슷한데, 이건 주행거리 47,000km, 이건 LPG입니다. 아무래도 그 1톤 트럭의 수요가 LPG보다는 디젤이 더 많다 보니까, 그리고 선호도 같은 경우에도 LPG가 어떤 분한테는 상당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데 어떤 분, 대부분 경우에는 적재에 대해서 출력에 대한 부족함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요는 LPG보다 디젤이 많습니다. 두서없이 많은 얘기를 했는데 제가 생각하는 결론은 제가 많은 지인들한테 아직 전기차는 구입하지 마시라. 내연기관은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엄청난 진화를 통해서 지금 정점에 와 있고, 전기차는 지금 걸음마 단계다. 해가 갈수록 더 좋은 전기차, 더 싼 전기차, 더 많이 갈 수 있는 전기차가 나올 건데, 지금 구매를 하시는 거는 가격적으로 그렇고, 그리고 아직까지 국내 특히 한국처럼 이제 아파트 거주가 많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전기차는 좀 비추합니다. 하물며 아까 제가 설명드린 저런 포터 같은 업무용 차량들은 더더욱이 비추합니다. 그래서 지금 포터 1톤 트럭 디젤이 단종된 이 시점에서 지금 이제 생계로 이제 포터를 구매하신 분들이 계실 건데, 중고 매물 시장에서 많이 좀 가격에 이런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